예배를 위해서 임명근 권사님 기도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예배 자리로 발걸음 인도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탄생을 준비하며 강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강림절 기간 동안 건전한 마음과 기도로 주님 오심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천이십일 년도 시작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 달입니다. 금년 한 해 동안 주님을 얼마나 기쁘게 하였는지, 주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였는지, 주님 영광에서 얼마나 살았는지, 주님 주신 직분 얼마나 잘 감당하였는지 이 시간 회개하오니 잘못한 것이 있으면 용서하여 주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더욱더 주님 영광 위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의 주님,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십이 년도에는 서희 아파트를 비롯하여 여러 아파트가 입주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명령하신 것처럼 우린 모든 성도님들이 복음의 증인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들이 세상에 나가서 주님을 증거할 때에 세상 사람들의 마음문이 열려 주님 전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영광교회를 가장 아끼고 가장 사랑하는 귀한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상에 누워있는 환우들을 찾아가 치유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회복 중에 있는 환우, 환우들의 힘을 얻어 속히 건강함을 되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환우들이 육적인 장애와 정신적인 한계를 뛰어넘어 넘을 수 있도록 힘과 용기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리에 서신 사자 목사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매주하는 사모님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입고 돌아갈 수 있는 귀한 발걸음이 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